요리 혁신, 인덕션, 양수냄비 추천. 최고의 가성비를 가진 양수냄비 비교 분석. 아, 이 ELO 쯔비벨 법랑 양수 냄비 진짜 좋아. 인덕션에서도 완전 잘 되는데 디자인도 너무 귀엽고 실용적이야. 사이즈가 딱 작아서 계란찜이나 된장찌개 같은 소량 요리할 때 완전 유용해. 특히 3중 세라믹 코팅 덕분에 열전도율이 높아서 빨리 끓고 색깔도 변하지 않아서 한국 요리에 진짜 잘 맞아. 그리고 위생적으로 일체형 디자인이라 세척도 간편하고 뚜껑 손잡이는 뜨거워지지도 않아서 사용하기 편해. 무게도 적당해서 다루기 쉬워서 요리하는 재미가 확 늘어나. 가격도 합리적이라 가성비갑. 이 냄비 하나 있으면 주방 분위기도 업그레이드되고 요리가 더 즐거워질 것 같아. 진짜 강력 추천해. 아, 이 WMF 인덕션 스테인리스 스틸 컴포트라인 낮은 양수냄비 진짜 짱이에요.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무광 느낌이 완전 멋져. 크기도 딱 좋아서 2, 3인분 찌개나 라면 끓일 때 완전 편해요. 손잡이가 진공이라 뜨겁지 않아서 안전하게 옮길 수 있고 세척할 때도 전혀 부담 없어요. 무게가 적당해서 손목에 무리가 덜 가고 스테인리스라서 변색 걱정도 없고 오래 쓸 것 같아요. 심지어 인덕션은 물론 가스레인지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실용적이에요. 결론적으로 요리하는 게 더 즐거워질 것 같은 냄비라서 꼭 추천하고 싶어요. 요리할 맛 나게 해주는 아이템이니 하나 장만해보는 거 어때? 야, 이 TVS 브릴란테 인덕션 코팅 양수 냄비 진짜 좋아. 디자인도 그린과 블랙 조합으로 고급지고 무게가 완전 가벼워서 손목에 부담도 없고 인덕션에서도 잘 끓고 청소는 식기세척기로 가능해서 편해. 다이아몬드 코팅 덕분에 타지 않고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. 두 달째 쓰는데 여전히 새 것 같은 느낌, 깊이도 적당해서 2에서 3인분 요리에 딱 맞고 뚜껑도 유리라서 보기에도 좋아. 냄비 사용하면서 고생했던 사람들한테 강추해. 이거 하나 있으면 주방에서 진짜 편하게 요리할 수 있어. 가격대는 좀 있지만 그만한 가치 충분히 해. 무조건 사봐.